네, 여러분, 오늘은 그 유명한 피자. 기가 막히네. 예. 나 이거 오늘 한 판 다 먹겠는데. 예.
오빠, 나왔어.
야, 너 무슨 방송 딱 끝나자마자 왔다.
오빠 이러고 또 밤새 편집할 거 아니야. 알바라도 뽑자.
여보세요? 뭐? 무슨 세금? 사업자 등록? 뭐?
마누라랑 데이트 가려고.
환상 데이트. 어. 그래서 보글치예요. 이름이 보글치.
이 충무로 일대 골목은 1960년대부터 70년대까지 영화 산업의 한때 메카로 불리었고, 예전 70년대부터 지금까지 인쇄 산업 관련해서 기획사라든지 그런 제작 업체들이 많은 지역입니다.